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주님과 동행하고 오직 말씀 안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나를 모든 면으로 기억하며 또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대로 전통을 지키고 있으니 나는 여러분을 칭찬합니다. 그런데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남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하거나 예언하는 것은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않은 채로 기도하거나 예언하는 것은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머리를 밀어버린 것과 꼭 마찬가지입니다. 여자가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으려면 머리를 깎아야 합니다. 그러나 머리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운 일이면 머리를 가려야 합니다. 그러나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영광이니 머리를 가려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여자는 남자의 영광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습니다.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으심 받은 것이 아니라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 때문에 그 머리에 권위의 표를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는 남자 없이 여자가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가 있지 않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과 마찬가지로 남자도 여자의 몸에서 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판단하여 보십시오. 여자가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은 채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겠습니까? 자연 그 자체가 여러분에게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남자가 머리를 길게 하는 것은 그에게 불명예가 되지만 여자가 머리를 길게 하는 것은 그에게 영광이 되지 않습니까? 긴 머리카락은 그의 머리를 가려주는 구실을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두고 논쟁을 벌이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나 그런 풍습은 우리에게도 없고 하나님의 교회에도 없습니다. 아멘.
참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해석하는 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참 조심스럽고 어려운 일인 건 사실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진 배경과 문화를 이해해야만 말씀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옛날 어떤 사람의 글을 이해하려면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나 배경을 잘 알고 있어야 그 말씀의 표현과 그 말에 대해서 그 말에 의미하는 바를 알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또 하나 어려운 것은 수천 년 전의 문화와 환경 속에서 쓴 말씀을 오늘 이 시대의 문화와 환경에 맞도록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석하는 것도 참 어렵습니다. 게다가 이 시대에 맞게 또한 적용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는 것 또한 역시 매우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학자들과 우리 목사님들이 열심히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어떻게 하면 말씀을 올바로 해석하고 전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성도들도 이런 일을 많이 하면 참 좋겠지만 또 전문적인 것이나 또 시간적인 여러 가지 제약이 있기 때문에 목회자들이 대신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또 말씀을 잘 깨달아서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영안이 열려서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이 전하는 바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전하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 당시의 문화는 이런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시의 문화는 여성이 어떤 공적인 자리에 참여할 때에는 반드시 머리에 수건이나 뭔가를 쓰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하지 아니한 여성이 뭔가를 머리에 쓰면 그 표시가 되는 거예요. 나는 아버지로부터 지도와 통치와 권위 아래 있는 여성입니다. 그런 표시가 되고, 또 결혼한 여자는 나는 남편이 있는 여자입니다. 그런 표시가 된다는 것이죠. 옛날에 우리네 그 옛날 뭐 조선시대나 이런 여성들의 머리를 올리는 것, 옷걸이를 다는 것도 다 거기에 대한 표시가 되는 것처럼 마치 요즘도 결혼 반지를 낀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은 결혼한 사람이구나, 반려자가 있는, 뭐 다른 말로 주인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것처럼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썼다고 하는 것은 그 여성의 집안은 대단히 정숙한 집안이고 또 훌륭한 집안이며 그 여성도 정숙한 여성이고 품행이 방정한 여성임을 나타내는 표시이기도 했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걸 인정받게 됩니다. 그 만약에 여자가 이렇게 쓰는데 남자가 무엇을 이렇게 쓴다면 이상한 사람이겠지요? 물론 여성 중에는 뭘 쓰지 않는 여성도 있어요. 그러면 쓰지 않는 여성의 상징은 뭐겠습니까? 아까 말과 반대의 경우를 생각하면 됩니다. 머리에 내가 아무것도 쓰지 않았다는 것은 나에게는 아버지도 안 계시고 나를 주인이라고 주장하는 남자도 없습니다. 이 말이고요. 다른 말로 말하면 나는 마음대로 해도 되는 여자입니다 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여러분 그런 여성이 누구겠어요? 나는 창녀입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당시의 초대교회에서는 여성들은 거룩의 상징으로 머리에 무엇을 쓰고 예배를 그래서 드렸던 겁니다. 그런데 유독 고린도 교회는 여성들 가운데에서 은사가 있는 여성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가 있는 여성들이 생각하기를 내게 이런 은사도 있고 내가 자유를 가진 여성인데 굳이 내가 머리에 무슨 수건을 쓰고 예배를 드릴 필요가 뭐 있겠나? 우리들도 남자들처럼 머리에 쓰지 아니하고 머리를 풀고 예배를 드려야 하지 않겠는가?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남녀는 같다고 그랬는데 남자들이 쓰지 않는 머리에 뭘 우리가 굳이 여성이 써서 무엇은 필요가 있겠습니까? 남녀가 동일하지 않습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머리에 뭐 안 쓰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예언도 하고 뭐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 여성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문화적으로 생각해도 그렇고요, 논리적으로나 신학적으로 여성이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않겠다고 하는 주장은 틀린 게 아니라 사실은 옳은 거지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 머리에 뭘 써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언제는 남녀는 동등하다 그러더니 왜 사도 바울은 머리에 뭘 쓰라고, 여자는 써야 된다고 이렇게 굳이 말씀하는 것일까? 그것은요, 무엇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었고요. 이것이 덕이 되는 일이냐 유익되는 일이냐에 대한 관점에서 머리에 무엇을 써야 한다 하는 거예요.
더욱이나 이제 고린도 교회의 여성들이 머리에 뭘 안 쓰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교회 안에서도 술렁거릴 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술렁거리게 됩니다. 아니, 저 기독교 신자들 여성들 보니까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았네. 아마 저 여성들도 신전에 있는 여성들처럼 뭔가 창녀와 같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여성인가 하는 오해를 주변 사회적 문화 속에서 이런 오해를 갖게 하더라 하는 거예요. 당시에 우상을 섬기던 신전에는 이 여사제들이 있었고, 이 여사제들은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그러니까 머리를 풀고 그들의 어떤 제사에 집례를 하거나 또는 예언도 하고 이런 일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대부분의 여사제들은 이 신전 안에서 음란한 행위를 하고 마치 창녀와 같이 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신전에 간다, 여성이 간다 그러면 그렇게 그 아이도 이상하게 보는데, 게다가 기독교 신자들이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여성들이 그저 예배드리러 간다? 똑같이 생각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덕스럽지 못하고 유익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여성들이 아 그래 신전에 있는 사제 흉내를 내고 앉았느냐? 똑같은 오해의 소지가 있다 하는 거예요. 물론 사도 바울이 가르친 것처럼 남녀가 동등하기 때문에 머리에 뭘 쓰지 않아도 되지만, 그러나 굳이 그렇게 해서 당시 문화권 속에서 그렇게 너희들이 창녀와 같은 취급이나 오해를 받아서 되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가 이런 말씀 봤잖아요. 고린도전서 10장 23절 말씀에 모든 것이 다 허용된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허용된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모든 것이 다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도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추구하십시오. 그랬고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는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그랬으며 고린도전서 10장 33절 말씀에 나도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씁니다. 그것은 내가 내 이로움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추구하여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랬어요. 자유하지만 내 유익을 위해서 자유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덕스러움과 유익을 위해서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어떤 것을 주장할 때 항상 주의해야 할 것은 나에게는 어떤 자유권이나 어떤 나의 유익함이나 나의 편리함에 앞서서, 그러니까 나의 권익이나 권리를 생각하기에 앞서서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되는 일인가? 이것이 교회에 유익된 일인가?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는 일인가? 이것이 많은 사람들을 예수에게로 이끄는 데 있어서 유익되는 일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내 이 주장 때문에 내 주장이 옳긴 하지만 이것 때문에 혹시라도 시험 드는 사람은 없을까 하는 생각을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자유인이지만 그 자유가 나의 유익을 구하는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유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추구하지 않으니까 자꾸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잘해보자고, 잘 믿어보자고 하는 주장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주님을 기쁘시게 덕스러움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 주장만 생각하고 내 유익만 생각하고 내 말이 옳다는 자존심을 앞세우다 보니까 이것이 그만 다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유합니다. 그런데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내 마음대로 자유니까 내 유익을 위해서, 내 권익을 위해서, 내 권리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의 유익과 덕스러움과 많은 사람을 예수께로 이끌기 위한 자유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거꾸로 얘기하잖아요. 내가 종이 될 수도 있고 자유인이 될 수 있지만, 그런 자유를 가지고 있지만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이끌기 위해서 그 자유를 종이 되는 자유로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택하는 자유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여성들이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아니하려는 이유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일입니까? 그게 교회에 유익되는 일입니까? 그게 덕스러운 일입니까? 그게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유익한 일입니까? 많은 사람들을 예수께로 이끌게 되는 유익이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 뭐예요? 내가 남녀가 동등한다는 권리와 권익을 찾겠다는 거 아닙니까? 내가 이래봬도 이만큼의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어찌 꼭 굳이 일반 여성들처럼 머리에 뭘 써야겠느냐는 거예요. 전혀 이야기가 다르단 말이에요. 자신의 권리나 권익, 자기 주장, 자기 자유를 드러내려고 한 것이 아니겠는가? 바울의 말의 핵심은 뭐 여러 가지 표현이 다 있지만은 핵심은 이것입니다.
내게 자유함이 있지만 나의 권익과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의 권익을 위한 것이고, 또 뿐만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는 내용을 잘 살펴보면 모든 인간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권위에 굴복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3절 말씀에 보면 그런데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그랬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뭐 남자가 여성의 머리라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 좀 화가 날 일이지만 이 말을 하고자 하는 본래의 뜻은 결론적으로는 여성의 머리는 하나님이다, 그리스도다, 그 권위를 인정하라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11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주님 안에서는 남자 없이 여자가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가 있지 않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과 마찬가지로 남자도 여자의 몸에서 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났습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남자나 여자나 결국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존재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물론 남녀는 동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는 남자가 그 가정을 다스리는 권위를 하나님께서 그 남자에게 주신 거예요. 이 말은 여러분 결코 누가 우월하거나 누가 하등하다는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주례 때마다 늘 말하지만 하나님은 가정이라는 수레를 두었는데 수레는 누군가 앞을 끌어야 되고 누군가 뒤를 밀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남성에게 가정을 책임지고 끌고 가라는 권위를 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이 창조 질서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건 여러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남녀가 차이가 있다는 사실과 그 차이는 차별을 두기 위한 차이가 아니라 그 가정을 올바로 이끌기 위한 조화로움을 위해서 차이를 두었다 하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차이는 차별이 아니에요. 오늘 4절 말씀에 보면 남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하거나 예언하는 것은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않은 채로 기도하거나 예언하는 것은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겁니다. 그것은 머리를 밀어버린 것과 꼭 마찬가지입니다. 그랬어요. 제가 좀 유감스러운 것은 여성학을 연구하시는 분이나 여성 해방운동을 주장하시는 분, 여성신학을 연구하는 분들에게 제가 볼 때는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남녀가 똑같다 하는 의미로서 너무 남성에게 지배당하고 눌려 살아서 해방을 해야 된다는 그 말의 의미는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녀가 동등하다 그래서 아까 차이가 있다. 남녀가 똑같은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면에서, 기능적인 면에서 여러분 똑같지 않지 않습니까? 남녀가 분명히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왜 굳이 남자와 여자로 그렇게 다르게 창조하셨을까요? 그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남녀가 다르게 창조해서 그 조화를 누리며 다름을 이해하고 서로 간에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남녀가 똑같다면 왜 굳이 하나님은 남자로 여자로 하나님은 다르게 창조하셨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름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다름은 어떠한 차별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 차이는 역할이 다르다는 거예요. 역할이 달라서 이 두 사이가 모여야 더 시너지 효과를 이루어서 더 좋은 그러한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남성 여러분, 이 차이는 차별이나 어떤 남성에게 군림하는 것을 위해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그 역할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성 여러분, 아무리 남녀가 동등하다 할지라도 남자가 아이를 낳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거는 인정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역할의 다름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성신학을 하시는 분이나 여성학을 말씀드리거나 여성 해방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남녀가 같다고 아이 낳는 것과 같을 수 없듯이 남자는 남자로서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되고, 여성은 여성으로서의 하나님이 여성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사회 속에서 교회 안에서 발휘할 수 있도록 주장하는 것이 옳은 일이다 하는 거예요. 뭐 여성학을 하시는 분들이, 여성 해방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남자처럼 뭐 머리를 짧게 깎고 마치 남자처럼 뭐 이렇게 뭐 구는 것이 마치 여성 해방처럼 생각하는 것은 여기 고린도 교회의 은사를 받은 여성들이 우리도 남자처럼 머리에 뭐 쓰지 않고 예언하겠습니다, 이 말과 꼭 같은 것이다. 꼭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게 다 덕스러운 일은 아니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게 보여서 여성은 이브를 창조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후로 모든 남성은 결국 또 여성으로서 탄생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서로 조화롭게 살도록 창조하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이 무질서 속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본디 창조하신 남성은 남성의 그 본성과 본래의 창조의 의도대로, 여성은 여성대로의 그 본래의 창조의 의도대로 우리는 창조의 질서를 지켜 살아야 한다 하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남녀는 우월이나 열등의 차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조화를 누리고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서로 간의 권위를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이 창조의 질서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가정 안에서 배워가며 그리고 또 긍휼이나 또 배려나 사랑을 이 안에서 배워가도록 하나님이 가르치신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종종 제가 결혼 주례를 하면서 늘 이렇게 말합니다. 신부는 남편에게 순종하라, 하나님 말씀이다. 그렇게 말해요. 기분 나쁘죠, <laughs> 여성 입장에서는. 그러나 이 말을 하는 것은 무슨 여자이기 때문에 힘이 약해서 열등해서 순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창조의 질서에 따라 내 남편이 가정을 위하고 가정을 이끌어가는 사회적 책임이 너무 크고 막중하기 때문에 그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억눌려서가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지만 성경은 남자에게 훨씬 더 무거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랑은 신부를 목숨을 걸고 사랑하십시오. 마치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던짐같이 십자가를 져야 하고 생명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가정을 통해서 교회를 배우고 교회를 통해서 가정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남녀의 차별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조화를 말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자유인입니다. 뭐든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나의 유익이나 나의 자존심을 위해서 그 자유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덕을 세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에게로 이끌기 위한 자유이어야 하며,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자유인이지만 스스로 종됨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자유를 예수 안에서 종됨의 삶을 살아서 진정한 자유로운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기 보면 남녀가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조화의 대상입니다. 차별이 아니라 다름입니다. 협력입니다. 그럴 때 아름다운 가정을 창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위가 인정이 되고 그 권위를 배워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아름다운 천국 같은 가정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자유인이지만 오히려 스스로 그 자유의 선택 속에서 스스로 종됨을 선택해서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이끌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남녀의 차이는 차별을 위한 차이가 아니라 조화를 위한 차이임을 깨닫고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면서 교회는 가정같이, 가정은 교회같이, 가정에서 교회를 배우고 교회에서 가정을 배우는 아름다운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참 여기 남녀의 문제, 요즘도 많이 아직도 남성 우월주의가 남아있지만 이제 여성 우월주의로 가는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남녀의 차이는 차별을 위한 차이가 아니고 조화를 위한 차이입니다. 여러분은 남녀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도 이 사회도 천국 같은 아름다운 노래가 불리어지는 그런 가정, 그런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